예, 지난 한두 주간 또 잘 지내셨습니까? 아, 우리가 사는 시대가 매우 격변하는 시기에 있고, 어, 한치 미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돌출 변수가 너무 많아서 참 여러 가지로 혼란스럽고 또 불안한 그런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주님이 더 가까이 계셔야 되고 또 성도로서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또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시대가 불안하고 시대가 혼란스러울수록 우리는 더 말씀에 더 가까이 나가야 되고 또 말씀을 기준해서 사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저는 오늘 그 부활에 관한 묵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매해마다 사월 둘째, 셋째 주 어간에 부활절을 맞이하게 되는데, 사실은 우리는 그냥 부활절을 연중 행사로 어, 그렇게 치우쳐 보낼 때가 많은데, 사실은 부활절에 담긴 의미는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의 핵심 가치를 우리에게 말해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 묵상의 제 주제를 부활에 관한 회상으로 어, 그렇게 잡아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두 절만 봉독하도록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삼백팔십 면 정도에 <clears throat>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 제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어, 우리는 저지난 주간에 부활절을 보냈습니다. 부활주일을 보냈는데요. 잘 아시는 대로 부활절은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핵심 절기다, 아주 중요한 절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중요한 절기입니다만은 우리가 부활절에 대해서 그 의미를 잘 알고 있는지, 그 의미가 뭔지를 되새겨보는 일에는 별로 크게 그렇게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은 듯합니다. 그저 뭐 저부터라도 부활절에 달걀을 나누고 칸타타를 준비하고 듣고 또 태신자를 시월, 십일월에 할 그 태신자를 작정하고 부활 헌금을 하고 그렇게 되면은 모든 것이 끝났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부활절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부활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돌이켜 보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고 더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우리는 부활절을 생각하면은 아, 나는 부활을 말하는 종교에 몸담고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어떤 뿌듯함을 느낀다고 할까요? 그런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듯하고요. 또 우리 인간이 죽음에 대해서 얼마나 연약합니까? 그런데 또 죽음을 극복할 수 있는 부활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예비되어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도감을 느끼는 그런 정도의 부활에 대한 인식, 이런 정도로 우리가 갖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에 대한 그런 정도의 매년마다 스쳐 지나가는 그런 정도의 인식으로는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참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부활은 사실은 예수님 자신에게는 필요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 자신에게도 필요 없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부활을 보여주심으로써, 부활을 우리에게 나타내심으로써 주님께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우리 성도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뭘까요? 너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함께 참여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부활 사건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이미 끝나버렸습니다. 완성되어 버렸습니다만은 그것은 그렇게 끝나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가 무슨 뭐 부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죽은 다음에 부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부활로까지 이어지려면 우리가 여기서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과 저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과 저는 마찬가지로 부활에 대해서 부활이라는 결과에만 자꾸 집중하려고 합니다.
아, 부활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대, 죽음을 깨뜨리고 일어나셨대, 여기에만 몰두하게 되는 것인데, 그 정도로 해가지고서는 우리는 부활의 진정한 참여자가 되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활이라는 결과에만 몰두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부활에 참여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부활 사건은 결과적이라기보다는 굉장히 과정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유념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부활은 부활 사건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그런 주님의 부활 사건에만 집중함으로 부활을 이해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아주 큰 착각이고 오산이다 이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주의 집중하면서 부활에 참여하는 의미가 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이 있기 전에 예수님의 삶이 있었습니다. 뭐 예수님의 삼십 이전의 삶에 대해서는 우리가 별로 알려진 바가 없지만은 그의 공생애에 대해서는 매우 자세하게 복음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필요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주님은 그런 삶을 사시고 고난을 겪으시고 죽음을 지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부활은 주님의 삶과 주님의 고난과 죽음의 주님의 죽음과 분리해서 결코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이 죽음을 극복한 것이라 라고만 그것만 염두에 둔다면 진짜 우리는 부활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부활에 대해, 부활에 대해서 느끼는 그런 부활 때문에 느끼는 안도감, 뿌듯함, 예, 이런 정도만 가지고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어떤 삶을 사셨는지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살 때에 병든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 그들을 항상 사랑하면서 그 자체로 선을 베푸셨습니다. 그 선을 베풀었어요. 이거는 바로 주님이 이웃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자기들과 신분이 다르거나 자기들이 알고 있는 율법에 미치지 못하게 되면 그런 종류를 전부 다 그런 사람들을 죄인으로 몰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 읽다 보면은 저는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사람이다. 어, 마시기를 즐겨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유대 지도자들은 어떤 일을 벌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신성모독죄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라 그랬습니다. 결국 그걸로 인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말았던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로마 당국자들입니다. 로마 제국과 그 당국자들은 어떤 일을 했습니까? 그들은 무자비하게 통치를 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난 세금을 때렸고 부역을 시켰고 그 다음에 무력으로 그들을 이렇게 협박을 했던 것이죠. 예, 말 안 들으면 다 죽인다. 말 제대로 들어라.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주님은 너희들이 하는 짓이 아주 불의하다. 그래서 어, 잘 아시는 것처럼 헤롯 대왕에 대하여서 욕을 하실 정도였습니다. 뭐예요? 그들이 자행한 불의에 대해서 비난하신 것이에요. 너희 불의가 잘못되어 있고 너희 불의는 죄라는 것이죠. 죄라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주님은 공의를 세우셨어요. 그러나 로마 제국과 그 당국자들은 예수님을 내란 선동죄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어요. 자, 여러분, 제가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삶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삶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삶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 가운데 병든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 그들을 긍휼히 여기면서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었어요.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베풀지 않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에 대해서 굉장히 책망을 했어요. 그거 악하다는 것입니다. 악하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로마와 제국과 그 당국자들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식민지에 대해서 너무 과도한 세금을 매기고 너무 부역과 노역을 많이 시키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들을 무력으로 생명을 유린하고 인권을 유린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하면서 올바른 일을 행하라고 그렇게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또 로마 제국과 그 당국자들은 결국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해버린 것이었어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제국과 그 당국자들은 주님이 옳지 않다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병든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 불쌍한 이웃들 선행을 그들에게 돌, 그들을 돌보면서 사랑을 베풀고 선을 행한 거에 대해서 응? 나쁘다고 말한 거예요. 너희들이 잘못됐다고 말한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어요. 또 로마 제국에 대해서 협조하지 않고 세금을 제대로 안 내는 거, 안 내고 그들이 또 세금을 제대로 안 내고 부역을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하고 선동한 것에 대해서 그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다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말입니까? 네가 옳지 않다는 것이에요. 로마 제국과 그 로마의 그런 당국자들은 그렇게 예수를 몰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제 고난 후에 십자가를 지시고 놀라운 선언을 했어요. 뭐에, 뭐라 그러셨죠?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운명하셨어요. 그런데 삼 일 만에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놀랍게도 무덤, 돌 무덤문을 열시고 거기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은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그 모든 말씀이 옳다는 것을 그것을 인정해 주신 거예요. 불쌍한 자, 병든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 그들을 돌보면서 사랑을 베풀고 선을 행한 것. 로마 제국과 그 당국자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력을 행사하고 세금을 부과하고 부역과 노역을 한 거에 대해서 로마 당국은 그것이 옳지 않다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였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했던, 그렇게 결과를 지어줬던 그 예수님을 죽음 가운데서 부활시켰다는 건 뭡니까? 그런 모든 일련의 행위가 옳았다는 것입니다. 옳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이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 돌봐주신 그런 이웃사랑이 옳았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로마 당국자들의 비난, 그들의 잘못에 대해 비난하신 것은 옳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부활시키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를 돌보시는 선한 삶이 옳았다는 것을 인정해 주신 거예요. 이렇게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부활을 통해서 로마 제국의 불의야, 불의를 지적하셨던 예수님이 옳았다는 것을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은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삶, 그건 악한 삶이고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불의에 지적하지, 불의를 지적하지 않는 삶은 죄라고 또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바울 서신뿐만 아니고 오늘 읽은 우리 베드로 전서 이 장에 나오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사는 게 이것이 바로 부활에 참여하는 삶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오늘 우리가 이십사 절 읽었습니다만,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살게 하심이라. 베드로 사도는 다시 한번 이것을 힘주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은 예수님과 하나님, 그분들은 다 신 아니에요. 그분들에게 부활은 필요 없어요, 사실은. 그분들에게 왜 부활이 필요 있습니까? 예수가 예수를 부활시킴으로써 예수님의 우리를 향해서 본을 보이신 그 모든 행동들, 소외된 자, 불쌍한 자, 가난한 자, 그들을 돌보면서 그들을 다 이렇게 도와준 것에 대해서 그 행동이 옳았다는 것을 얘기해 주시는 것이죠. 얘기해 주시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너희도 또 로마 제국의 그런 당국자들의 잘못된 그런 악행들에 대해서 그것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선언해주고 예수가 옳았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 바로 부활의 큰 의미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 때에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부활로 나타나신 것은 너희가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살아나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다. 그 모본을 보여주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십오 절에 또 덧붙여서 너희가 전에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자, 주님을 본받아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살아나는 삶을 통해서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옳다 인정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이고 부활의 의미를 제대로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활에 참여하는 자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죽은 후에 부활하셨는데 벌벌 떨고 있는 그 부활하신 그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서 제일 먼저 선언하신 것이 뭐죠? 얘들아, 너에게 평안이 있으면 좋겠다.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의 삶에는 항상 평강이 있습니다. 평화가 있습니다. 왜? 그들은 죄에 대해서는 죽었고 의에 대해서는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죄를 먹고 마시는 자들의 삶은 불안하고 초조하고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할 바를 몰라요. 그러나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부활에 참여하는 삶은, 그런 사람들은 늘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기 때문에 마음에 늘 평안이 있어요. 물론 세상 것은 좀 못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늘 의에 대해서는 살고 죄에 대해서는 죽기 때문에 그 마음에 찾아오는 것은 평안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에 참여하는 삶은 부활절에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삶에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살아나는 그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부활을 다시 한번 되살려 일으키는 그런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묵상을 정리해 봅니다. 이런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늘 마음속에 평안과 평강을 느끼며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주님을 닮아가면서 더 매일매일 성숙한 삶을 살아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에 참여하면서 평안을 누리고 더 온전해지면서 더 성숙해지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